안녕하세요. 경매하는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대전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신축 건물이고 코너 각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당연히 설치되어 있고요. 무려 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게다가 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했다는 점, 그리고 결정적으로 감정가가 시세 대비 저렴하게 평가되었다는 부분까지 빠지는 곳 하나 없는 매력도 백 점짜리 상가주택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정말 괜찮은 물건이 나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예상 입찰가에 대한 힌트까지 알려드리니 꼼꼼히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이 위치한 곳은 대전 동구 석남동입니다. 코너 각지에 자리한 오늘 매물의 대지 면적은 약 칠십 평, 연면적은 약 백사십팔 평 규모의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오 층 건물입니다. 구성을 살펴보면 일 층에는 상가 세 개 호가 있습니다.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각각 원룸 네 개 호씩, 마지막 오 층은 원룸 두 개 호로 이루어져 총 십칠 개 호로 구성되었습니다. 이 건물은 이천이십이 년에 준공되었고 만 삼 년이 지난 만큼 내부와 외부의 컨디션 모두 양호한 수준입니다. 감정가는 십사억 육천, 최저가는 십억 이천이며 오는 구월 십일일 매각 예정입니다. 상권과 입지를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상가주택이 위치한 곳인 대전 동구 석남동은 대전 아이씨와 가까운 곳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북동쪽에는 대전 최대 터미널인 대전 복합터미널이 있고 북서쪽에는 한남대학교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대전 복합터미널이 속한 일반 상업지역, 그리고 봉원 북측으로 지나는 폭 오십 미터 동서대로를 따라 다양한 대형 상업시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상업시설들은 꾸준한 임대 수요를 만들어내며 여기에 한남대학교 학생 수요까지 더해져 공실 없이 운영이 가능한 입지적 장점을 갖추었습니다. 또한 북측으로는 동서대로가 지나고 좌측으로는 폭 사십 미터의 개종로가 이어져 있어 차량 접근성은 아주 우수합니다. 다만 지하철 노선이 지나가지 않는 부분은 조금 아쉬운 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상가주택의 감정가가 제대로 평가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봉원의 감정가를 살펴보면 토지가 약 칠억, 건물이 칠억 육천으로 평가되어 총 십사억 육천으로 책정되었습니다. 토지 면적 기준으로 단순 계산하면 평당 약 이천입니다. 하지만 정확한 비교를 위해 건물 가액은 제외하고 토지 부분만 따지면 평당 칠백오만 원으로 평가된 셈입니다. 이제 이 금액을 기준으로 실거래 사례와 호가 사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실거래 사례입니다. 본건 우측에 위치한 대지 오십구 평의 단독주택 부지로 현재는 철거되어 나대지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육억에 거래되었는데 토지 기준으로 평당 구백구십팔만 원입니다. 오늘 매물과 동일한 삼 종 지역이지만 코너 자리가 아님에도 본건 토지 감정가인 평당 칠백오만 원보다 무려 삼백만 원가량 높게 거래된 셈입니다. 주변 사례 중에서도 높은 가격으로 거래된 편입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봉원 맞은편에 위치한 구축 다가구 주택으로 용도지역은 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참고로 오늘 매물은 삼 종입니다. 대지 칠십삼 평 규모로 이천이십이 년에 오억 칠천오백에 거래된 뒤 멸실 후 신축되었습니다. 토지 기준 평당 가격은 칠백육십사만 원으로 봉원 토지 감정가인 평당 칠백오만 원보다 약 육십만 원 높습니다. 거래 시점이 삼 년 전이고 코너 자리도 아닌데도 오늘 매물보다 더 높은 가격에 거래된 셈입니다. 세 번째 사례입니다. 봉원 북측 동서대로에 접한 매물로 코너는 아니지만 대로에 접해 있어 위치가 좋습니다. 대지 구십육 평 사 층 건물로 이천이십이 년에 십이억 육천에 거래된 후 리모델링이 진행되었습니다. 토지 기준 평당 가격은 천삼만 원입니다. 매수자가 당시 아주 저렴하게 잘 매입한 셈입니다. 참고로 이 지역에서 대로에 접한 매물이라면 보통 평당 천오백 정도는 충분히 거래됩니다. 네 번째 사례는 이면도로에 접한 단층 상가 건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지 백 평 규모로 오억 이천에 거래된 뒤 멸실 후 사 층 건물로 신축되었습니다. 토지 평당 가격은 사백팔십이만 원으로 삼 종임에도 불구하고 매우 저렴하게 거래된 사례입니다. 마지막 사례입니다. 봉원과 마찬가지로 삼 종 일반 주거지역 코너에 위치한 오 층 다가구주택입니다. 대지 백삼 평 규모로 이천이십삼 년에 신축된 건물이 이천이십사 년에 십구억 오천에 거래되었습니다. 토지 기준 평당 가격은 칠백팔십이만 원으로 봉원 감정가 칠백오만 원보다 약 팔십만 원가량 비싸게 거래되었습니다. 앞선 실거래 사례를 종합해보면 대로에 접한 특수 사례나 시세를 벗어난 일부 거래를 제외하고 오늘 매물과 유사한 입지의 평균 토지거래 금액은 평당 약 팔백사십팔만 원입니다. 따라서 봉원의 토지 감정가인 칠백오만 원은 실거래 사례 대비 저렴하게 평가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주변 중개시장에 나온 매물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매물은 봉원 맞은편에 위치한 이천이십삼 년 준공된 신축 다가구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칠십이 평, 매매 희망가는 십오억 오천입니다. 토지 기준 평당 가격은 육백팔십팔만 원으로 이 종 일반임에도 오늘 매물의 토지 감정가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두 번째 매물은 봉원과 같은 블록에 위치하며 대로에 접한 코너 자리에 있습니다. 땅 모양은 좋지 않지만 가시성은 우수합니다. 이 매물은 봉원과 같은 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며 대지 칠십삼 평 규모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준공된 삼 층 구축 건물로 매매 희망가는 십오억입니다. 토지 기준 평당 가격은 천오백육십이만 원으로 계산됩니다. 입지와 용도지역을 고려할 때 시세 대비 적절한 금액으로 시장에 나왔습니다. 세 번째 매물 역시 대로변에 접한 사례입니다. 길게 뻗은 세장형 대지 백이십오 평 위에 천구백구십일 년 준공된 사 층 건물이 있습니다.
매매 희망가는 이십육억 팔천이며 토지 기준 평당 가격은 천육백육십구만 원입니다. 네 번째 매물은 대로변에 접한 천구백팔십육 년 준공된 이 층 건물입니다. 매우 오래된 건물이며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오십 평으로 대지 면적이 좁아 활용도 면에서는 다소 아쉬움이 있습니다. 매매 희망가는 칠억 삼천으로 토지 기준 평당 약 천삼백만 원 수준입니다. 토지 가격만 고려하면 적정 수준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매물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며 먹자 상권이 형성된 지역에 있습니다. 대지는 삼십칠 평으로 규모가 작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준공된 사 층 건물로 매매 희망가는 칠억 오천입니다. 토지 기준으로 평당 약 천만 원으로 이종임에도 불구하고 먹자 상권이라는 입지적 장점이 크게 반영된 가격입니다. 앞선 호가 사례를 정리하면 대로변에 접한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 본건과 유사성이 높은 입지의 토지 가격은 평당 팔백사십칠만 원으로 오늘 매물의 감정가는 중개 매물보다 평당 백만 원가량 낮게 평가된 셈입니다. 이에 앞선 실거래 사례와 호가 사례를 종합해보면 대로에 접한 매물의 경우 평당 천삼백만 원에서 천팔백만 원 수준까지 시세가 형성되어 있고 상업지역에 가까워질수록 가격이 높아집니다. 반면 오늘 매물처럼 이면도로에 위치한 경우 입지에 따라 평당 칠백만 원에서 최대 천만 원까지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점을 고려할 때 삼 종임에도 불구하고 이 종에 준하는 오늘 매물의 토지 감정가인 평당 칠백만 원은 분명 매력적인 금액입니다. 즉 게다가 건물 평가 금액인 평당 육백오십만 원은 요즘 다가구 신축 비용으로는 맞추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따라서 이번 매물은 사실상 급매 수준 이하 가격으로 평가된 것으로 저는 판단합니다. 그렇기에 이번 기일은 공격적인 입찰이 기대됩니다. 이제 본건의 수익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매물 주변의 임대 시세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 준공된 일 점 오 룸의 경우 보증금 천에 월세 오십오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식 일 점 오 룸은 보증금 천에 월세 사십오만 원, 일 점 오 룸의 경우 평당 임대료는 약 칠만 원대입니다. 이십삼 년식 신축 원룸은 보증금 오백에 월세 육십만 원, 이천십육 년식 원룸은 보증금 오백에 월세 사십만 원으로 원룸의 평당 임대료는 약 구만 원에서 십만 원 수준입니다. 이를 기준으로 보수적으로 예측한 오늘 상가주택의 임대료는 일 층 상가의 경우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육십만 원, 원룸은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사십오만 원, 일 점 오 룸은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오십오만 원입니다. 참고로 예상 원룸 임대료는 평당 약 팔만 원 수준이며 기존 세입자는 평당 약 구만 원에 임대하고 있었습니다. 만실을 가정하면은 보증금 총액은 구천오백, 월세 총액은 팔백십오만 원으로 계산됩니다.
이제 수익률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예상 입찰가는 이 회차 최저가인 십억 이천으로 가정합니다. 십억 이천에 낙찰받는다면 신탁대출로 낙찰가의 팔십 퍼센트인 팔억 이천을 조달하고 취득세 등 비용으로 약 사천칠백을 지불합니다. 따라서 낙찰 시점에 필요한 자금은 약 이억 오천입니다. 여기에 임대보증금 구천오백이 회수되면은 실투자금은 약 일억 육천입니다. 매달 월세 팔백십오만 원이 입금되고 이자를 지급하면 매달 순임대소득은 약 사백팔십만 원, 연수익률은 약 삼십육 퍼센트로 높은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만약 감정가인 십사억 육천에 낙찰받는 경우에도 순임대소득은 약 삼백삼십만 원, 연간 수익률은 약 십오 퍼센트로 충분히 매력적인 수익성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이번 물건은 시세 대비 저렴한 감정가, 높은 수익성, 우수한 입지와 건물 연식을 고려할 때 이번 회차에서 높은 경쟁률로 낙찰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제 경매 사건 정보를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일일이오육팔이며 위치는 대전 동구 성남동의 상가주택입니다. 감정가는 십사억 육천, 최저가는 십억 이천으로 오는 구월 십일일 매각 예정입니다. 임차인은 총 십오 명으로 현황 조사되었으며 전원 대항력이 없습니다. 따라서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보증금은 없습니다. 등기부상 권리관계도 선순위 근저당권 이후 모든 권리는 말소됨으로 낙찰자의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오늘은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되는 대전 상가주택 경매 물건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경매 사건에 입찰 전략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영상 속 연락처로 편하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 물건뿐 아니라 관심 있는 다른 경매 사건의 입찰가 산정과 수익성 자료가 필요하신 분도 언제든 편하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 알찬 경매 정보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영상 제작과 콘텐츠 개선을 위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경매하는 공인중개사였습니다.